어벤져스 가망이 없. 어벤져스 엔드게임이 개봉했습니다. 그간의 어벤져스 슈퍼히어로들의 대장정에 정점을 찍는 영화인지라 많은 기대를 받고 있는 작품인데요. 이미 많은 유튜버분들이 관련된 영상을 여러분들에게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들은 음악이 빠진 어벤져스를 상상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오늘은 마블 영화에서 더 나아가 영화에서 빠질 수 없는 음악에 대한 이야기를 어찌됐든 김상열에서 시작해보겠습니다. 이번 어벤져스 엔드게임의 음악감독은 1980년대 백투더퓨처부터 포레스트 검프를 지나 무려 30년간 다양한 헐리우드 영화의 음악을 작곡한 앨런 실베스트리가 맡았습니다. 그는 이미 어벤져스, 퍼스트 어벤져, 그리고 이전작인 어벤져스 인피니티 워의 음악감독을 맡으면서 마블과의 인연을 이어가는데요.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어벤져스를 상징하는 음악, 바로 이 음악을 작곡한 작곡가가 바로 앨런 실베스트리입니다. 이후에 어벤져스 시리즈를 포함한 각 히어로물의 단독 무비에서 브라이언 타일러와 데니 엘프만, 헨리 잭맨 등 할리우드에서 가장 잘 나가는 음악 감독들이 중용되었지만 루소 형제를 만족시키지는 못했나 봅니다. 이후 2016년 여름 일찌감치 루소 형제는 어벤져스 인피니티 워와 엔드게임의 음악감독으로 앨런 실베스트리를 다시 찾았고, 한 번 바뀐 음악감독을 중용하지 않는 전례를 뒤엎고 앨런 실베스트리는 마블에 화려하게 복귀를 하게 됩니다. 그는 복귀작 인피니티 워에서 최종 빌런이었던 타노스와 치열하게 맞선 각 히어로들의 고뇌와 내적 갈등 등 섬세한 감정선과 각 장면의 분위기 등을 음악적으로 잘 표현했고, 관객들이 영화에 더욱 몰입할 수 있도록 도와줬습니다. 특히 타노스가 나오는 각 장면에서 때로는 거칠게, 때로는 박진감 있게 다양한 악기와 음악적 기법을 사용해서 적절한 음악적 연출을 했다는 평을 받았습니다. 앨런 실베스트리가 음악감독을 맡았던 2012년 개봉작 어벤져스 1의 사운드 트랙을 보면 대부분의 트랙이 얼터너티브 락과 오케스트라의 다양한 악기를 이용한 할리우드 symphonic 사운드로 채워집니다. 그리고 다소 어두웠던 어벤져스 인피니티 워의 사운드 트랙과 달리 어벤져스의 통쾌한 역전극이 이루어질 엔드게임에서는 더욱 박진감 넘치는 다양한 음악과 사운드가 여러분들을 즐겁게 해줄 것이라 생각하는데요. 얼터너티브 락은 1980년대를 거쳐 폭발적인 인기를 얻은 장르로 distortion된 기타의 거친 사운드와 반복적인 리프로 이루어진 단순한 구조지만 영화 속에서 이루어질 각 장면의 분위기를, 특히 통쾌한 어벤져스의 반격을 관객들에게 효과적으로 전달하는 데는 아주 적절한 장르입니다.
특히 밴드에서 기타리스트로서 꿈을 키웠던 앨런 실베스트리는 가장 효과적으로 영화의 각 장면을 얼터너티브 락 사운드로 잘 버무려낼 것이라 기대되는데요. 여기에 오케스트라 사운드의 사용 또한 탁월한 앨런 실베스트리. 1997년 SF 영화 콘택트를 통해서 기존 SF 영화들이 신디사이저를 이용한 전자음들을 많이 사용했던 것과 전혀 다른 방향으로 오케스트라 사운드를 이용한 우주를 또 다른 감성으로 표현해내는 시도를 통해 찬사를 받았던 경력이 있습니다. 이번 어벤져스 엔드게임에서도 특히 그의 장점인 웅장하면서도 기억하기 쉬운 멜로디를 통해서 지구를 넘어 우주를 구해내는 어벤져스의 활약과 감동의 순간을 관객 여러분께 효과적으로 전달해낼 것이라 생각합니다. 이전작인 인피니티 워에서도 그는 음악적으로 다양한 시도를 했는데요. 이전 시리즈와 각 히어로물에서 등장했던 히어로를 상징하는 테마곡을 가오갤의 합류에서와 블랙팬서의 경우처럼 특수한 상황을 제외하고는 모두 제외시켰습니다. 그리고 어벤져스의 테마를 집중적으로 배치하여 영화의 몰입도와 어벤져스의 상황에 대한 집중도를 높였습니다. 반면에 다양한 사운드 트랙을 타노스에 집중하면서 타노스가 인피니티 스톤을 얻는 과정과 그의 과거와 내적 혹은 외적의 다양한 이야기들을 타노스의 시점에서 음악적으로 잘 녹여냈습니다. 이번 어벤져스 엔드게임은 어벤져스의 히어로들이 과거와 현재를 오가며 역경을 이겨내고 드디어 어마무시했던 빌런인 타노스를 물리치고 다시 지구와 전 우주의 희망과 미래를 제시한다는 스토리에 맞게 인피니티 워의 침울하고 불길했던 사운드와 상반되는 박진감 넘치고 시원하고 통쾌한 사운드의 다양한 트랙을 배치할 것이라 생각합니다. 오늘은 마블 스튜디오의 영화와 어벤져스 엔드게임의 음악에 대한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더 궁금하신 주제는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